I'm bad, but you're spending the night with me. So that but you're night with night night night.
최우현, 한강민,
네.
네.
함진식, 홍정표.
네. 네.
원건이가 학습 목표 위에서부터 한번 읽어주세요. 다양한 사례를 통해 설명할 수 있다. 일단은 스마트팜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떤 거 생각나요? 스마트팜이라고 하면은 똑똑한 농장.
똑똑한 농장.
그죠? 스마트 하면은 그냥 뭐 똑똑한 이런 거 생각하면 되고, 팜 하면은 뭐죠? 팜 하면 여러분?
농장.
농장. 그죠? 똑똑한 농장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전체적으로 일단 뭐라고 부르냐면 뭐 IT로 농사를 짓는다 라고도 부르고 농사와 ICT가 만난다 라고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노동력이 많이 줄어들고 생산성이 많이 커진다는 거예요. 만약에 아까 사진 봤죠? 폭우가 내리고 폭염으로 인해서 완전히 농사가 망했어요. 농사가 망하면은 어떻게 된 거냐? 노동력이 올라간 거 있죠? 노동력은 올라갔는데 생산성은 또 줄어드는, 이게 제일 최악의 경우인 거죠. 아까처럼 막 수확할 게 없고 이러면 생산성도 없어지고 노동력도 엄청 많았는데 거둘 게 없지만, 이 스마트팜의 특징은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노동력은 최소한으로 할 수 있으면서 생산성은 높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팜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유 시간이 늘고 삶의 질도 개선이 되었다. 이거는 뭘까요? 예를 들면은 범준이는 취미가 뭐예요? 취미. 막 아니면 뭐 나중에 뭐 하고 싶은 거, 즐기면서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운동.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농장 일을 하면서 저녁에 또 운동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여유 시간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여유 시간이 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하게 되니까 삶의 질도 개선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마지막 최종적으로 오늘 배운 스마트팜을 마인드맵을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가운데 이렇게 한번 똑같이 따라해 볼래요? 스마트팜. 먼저 이렇게 가운데다 이렇게 똑같이 하고, 이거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면 예를 들어줄게요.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치킨 좋아하죠? 치킨.
예.
만약에 치킨이 있어요, 여기.
브랜드 이렇게 종류를 많고
맞아요. 치킨. 예를 들면 브랜드가 또 있잖아요. 만약에 줄기 뻗어 나가는데 이 줄기 위에다가 적으면 돼요. 브랜드. 브랜드면 여러분 어떤 거 좋아해요? 치킨에서.
굽네 치킨,
굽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좋아하는 거? BHC. 또 뭐 교촌 치킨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laughs> 줄기 위에다 또 적으면 되고, 또 이게 종류가 있잖아요.
뭐 치킨 있는지 적고
또 종류.
튀긴 거랑
네, 뭐 오븐, 튀긴 거, 뭐 삶은 것도 있죠. 백숙 같은 거. 이건 치킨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예를 들어서 보자면, 네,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줄기를 뻗어 나가서 그 위에다 적으면 돼요.
한국 치킨.
줄기를 통해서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니까 제일 줄기를 잘 뻗어 나간 친구가 몇몇이 보이는데 그 중에 한 명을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우연이가 한번 나와볼래요? <laughs> 우연이가 되게, 근데 다 못 끝냈으면 지금까지 한 것만 한번 그려봅시다. 네, 여기까지 한번 그려봐요. 네, 여기까지. 그래서 우현이는 생산성, 품질이 있었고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다. 그리고 작물, 가축, 환경에 장점이 있었다라는 게 있었고, 제가 한번 또 그려봤는데 저는 이렇게 그렸어요. 크게 보자면 여기 말하는 특징, 발전 방향, 개념, 그리고 식물 공장, 운영 분야, 필요성에 그렸고, 각 줄기에 관한 특징을 또 하나하나씩 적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스마트팜의 개념, 필요성 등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마트팜이 어떻고 또 미래에는 어떤 농장을 운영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자, 고생했어요, 여러분. 쌤 지금 울퉁불퉁한데. 좀 더 평평하게. 그래서 10mm씩 간격으로 해보자.
잘하고 있네. 흙 덮고 이러면 되겠다. 깔끔한데? 오. 브라우니 쿠키 3박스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 이 젤리들을 한 봉투에 넣을 겁니다. 조그만 봉투에 넣어서 한 세트로 묶어서 1인당 한 세트를 줄 겁니다.
Baby, you're the one for me. Baby, you were meant for me. I'm madly in love with you. Baby, you're the one for me. Baby, you were. I'm madly in love with you. Baby, one for me. Baby, you were meant for me.
자, 이렇게 60개 넘는 브라우니 세트를 완성했고 7교시 때 종례 끝나고 애들한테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학년 동안 간단하게 어떤 걸 배우는지 한번 또 얘기해 봤는데 조경학과의 대학교에선 또 어떤 거 배우는지 좀 감이 잡혔으면 좋겠어요. 편지 쓴 거야? 나 이거 찍어가야지. 야, 대박이다.
야, 왜 조경이가 저기서 조경이가 주인공이야?
<laughs>
빨리 앉읍시다.
이거 유튜브 각. 오, 선생님.
아, 헐. 나도 참 4주 동안에 한 달 동안 있었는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 게 진짜 안 믿기는데 벌써 이렇게 시간 금방 지나가가지고 참 너희들이랑 4주 시간이 진짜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정말 고맙고 그냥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연락하면서 계속 인연이 이어왔으면 좋겠어.
예.
고마워 얘들아.
예. 하나, 둘, 셋.
와.
아, 동영상 찍긴 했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선생님 너무 즐겁게 수업해 주셔서 좋았고.
인사 한번 해줘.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땠어요? 얘는 어땠어요?
네, 저 재밌었어요.
하나.